이렇게 우리의 여정은 시작된 것이었다.
그런 것이었다. <laughs>
4번
아, 4번 핑.
내 위에 발소리? <laughs> 네, 발소리.
아, 아 그래요?
쏘면 돼요?
쏴도 돼요. 내 위에 2층에 있어요.
그건 좀 자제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은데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잘못했습니다.
권총으로 2kill시 별풍 50개 미션. 아이, 무조건 해봐야지.
와.
권총 어딨어? 권총. 빨리 권총 찾아요.
아, 여기 드릴게요. 여기 드릴게요. 여기 드릴게요. 여기 드릴게요.
권총 찾아. 권총.
드릴게요.
권총 권총 권총.
드릴게요. 뒤에 파파님 뒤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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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왜 그러세요?
권총.
저한테.
<laughs>
여기 파츠까지 좀 많이 챙겨 놨어요.
Yes. 눈이 없다. 눈이 없다. 눈이 없잖아요.
아, 눈은 저도 없어요.
눈 저기 있어. 저기 저쪽 집에. 여기 집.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없어서.
눈이 없어 없어 없어. 가자 가자 가자. 어서 let's go let's go.
여기 4번 핑에 있는데. 눈.
비밀 열쇠 있으니까 가서 먹으려고. Let's go let's go. 내가 운전해?
네네. 운전 파파님이.
아, 그래?
<laughs> 아, 그러면 전 포터 타고 갈게요.
<laughs> 다들 타라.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저거 뺏어 먹으면 100개래. <laughs> 우와 우와. 우리 빨리 털고
그러니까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원래 그런 미션이 재밌는 거죠. 뺏어 먹는 미션.
빨리 빨리 털고 뺏어 먹으러 갑시다.
푸르르 대탄 있잖아, 대탄.
집에 보급 먹었네.
어, 보급 저기 있네. 보급 여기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보급 앞에. 230.
여기 여기. Thank you.
아, 저기.
이 정도면 뺏어 먹을 수 있는데?
그치 그치. 저 부른 거잖아. 뺏어 뺏어 뺏어.
네.
거기다 나는 권총으로 킬을 하는 거지. 큰 그림 큰 그림.
아하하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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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푸르 위에 있어?
안 돼, 안 돼.
아하.
안돼 안돼.
네.
고고고고고고고고.
그거.
아니, 오른쪽 오른쪽 위에 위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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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에 가쏜다잉.
안돼 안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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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가. 근데 먹고 간 거 아니야 보고?
아, 폭폭폭폭폭폭.
아, 있어? 위에 있어?
또 야.
아.
아이, 던졌다니까.
아, 미안, 미안, 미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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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직 저기 밑에 보급 밑에 있어요. 밑에 아직 안 먹었어요.
여기 위에 있어.
안 먹었어?
아, 깜짝이야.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네,
아, 뒤에서 쏜다. 뒤에서 쏜다. 뒤에서 연막 하나만 까주시고. 아, 괜찮아. 일로 좀 더 앞으로 오세요. 안쪽. 네.
네.
어?
아,
오, 먹었어! 먹었어! 길리 슈트에 다 먹었어. <laughs>
뒤로 뺐어요, 얘네. 여기 이쪽으로.
뺏어 먹었습니다, 이제.
가자. 왜 죽었어?
여기 있다.
아, 아까 아직 안 살린 거였어?
어허.
나 저기 숨을게.
네.
이거 근데 타이어 왜 다 아작나 있어요? 같이 가실 거 아닌가요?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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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직은 안 터졌어. 아직 안 터졌다.
로빈6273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laughs>
이걸 먹을 줄은 크크크크키으.
100개 주셨나요?
네, 주셨어요.
네.
<laughs>
도망가지 않으셨죠?
아니야 기웅아, 이렇게 무리하지 않았는데.
<laughs> 아, 기웅이었어.
아, 기웅이었어?
<laughs>
<laughs> 기웅아, 우리끼리 하는데 이렇게 아 진짜 이렇게 안 해도 돼. 그냥 웃으면서 장난하는 건데. 아유 참.
웃긴다.
죄송합니다.
카구팔 때문에 내가 <unintelligible>
쏴라, 쏴라, 카구팔. 장전했잖아. 조준해, 조준해, 조준해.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아이샤.
<laughs> 잡았다, 카구팔.
저기, 나, 돌 앞에 많아요.
아,
돌 뒤에 한 두 명 있는 것 같은데.
아, 두 대, 두 대. 아, 두 대. 조끼 두 대. 이 돌에.
얘네도 오면서 쏠 듯.
온다, 온다, 온다.
왼쪽, 왼쪽, 왼쪽. 나왔다.
그럼 나 오른쪽 와야지.
기절!
아니야,
아우!
아니!
나이스!
아, 와, 이거 진짜, 이거 잘못하면 죽을 뻔했어요.
<laughs>
아니야,
<laughs>
블루존
나 한 명.
이거 머리 뭐야?
수류탄이 살렸다.
머리에 혹 뭐야?
몰라.
어? 홍 나왔어 진짜.
혹 났어요, 머리에.
이거 홍 뭐야?
이거 뭐야?
머리에 돌 얹고 다니시는데?
어,
머리에 혹 났어요.
어?
아, 누가 나 머리 맞췄나 보다.
아파갖고.
아, 나 튕겼다. 저 잠시 튕겼어요. 잠깐만요.
네.
네.
누가 신고했나? 어머, 나 이렇게 영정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아, 이거는 우리 팀이 다 만들어준 밥상에 저는 숟가락만 얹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유, 멋진 팀원을 만나서 <laughs> 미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그걸 찾아서 딱 지키고 있을 줄이야. 와. 야. 오.
많이 오네요, 사람.
다섯 명이요.
오케이.
여기 가운데 들어갔어요?
네. 오케이. 기절.
나이샤,
기절.
어.
오케이. 또
나이샤.
안녕하신 건가요?
기절. 오케이. 다 잡았어.
아 깜짝이야.
<laughs> 아, 이거 어시스트 됐다, 하나는. 나이스 샷.
아 네.
<laughs> 여기 숨어 있었어. 고마워요. 오, 보정기. 고마워요.
혹시 몰라 살려드리려고 들어왔는데 1 마리가 더 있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우 놀래라.
보정기 고마워요. 어이구, 4배율 고마워요. 잘 먹겠습니다. 이야, 이번 판 재밌었다.
이제 시작이죠.
이제 시작인데 벌써 "재밌었다."라고 하시면 안 돼요.
네. <laughs>
<laughs>
마무리 지지 마세요. 이제 시작인 걸.
확인.
하나 또 있어요 근데. 나이스. 여기 오른쪽에 하나 또 있는데 지금. 55 방향.
어디 어디? 55방향?
55 방향에 네 거기서 총 하나 날라왔거든요 방금.
그래, 나 권총kill 해야 돼. <laughs> 나 권총kill 해야 돼.
<laughs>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권총kill 갑니다. 권총kill. 저 어딨어? 총소리 탕탕.
저기 지금 30 방향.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나무 뒤 보이죠? 보셨죠?
<laughs>
나이스. <laughs> 하나 또 있어요 앞에.
이렇게. <laughs>
Yes! 아이, 말 나온 게 3개 하지 뭐, 3개. Yes! <laughs> 가면은 나오겠다. 튀어나오면 쏴야지. 안 나오는데? 어허, 어허, 어허. <laughs>
빠져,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확인.
돌 뒤에. 예.
헤헤. 어디?
집 안에 있네.
옥상, 옥상, 옥상.
집 옥상.
옥상이요. 아!
Yes.
죄송합니다.
내가 잡았어.
저도 1 번만 살려주세요.
올라온다. 오른쪽에. 나무, 옥상 나무 뒤에. 이쪽 나무 뒤에. 한 대. 아, 피가, 총알이 갈고 있었어, 하필이면. 옥상에 아직 있어?
어 와 뭔데?
아이고.
<laughs> 우리 편 하나 기절시키고 저쪽 하나 기절시키고. 아, 왜 그래?
아니 이게 자꾸 왜 이러죠?
자기장 가야 되는데.
아.
아, 저쪽 쏜다 또. 차 쏜다, 차. 자기장 온다, 근데. 아, 왜 자기장, 왜 연막탄을 바닥으로 버리는 거야? <laughs> 갈 준비하고.
네.
쟤네도 가야 되거든. 뛰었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없어요.
뛰었다, 뛰었다.
하나도 없어.
쟤네도 뛰었어. 없어? 이거 하나, 부상 하나 줄게.
아 하나 있어요, 하나. 구상 하나.
4패. 최대한 달리자. 아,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잘못 먹은 것 같은데. 됐다.
자, 아, 못 갈 것 같은데요?
네.
수 있으려나?
빨리 와, 빨리.
됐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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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돌 뒤. 아니네, 둘이다. 둘이다. 차 앞에. 차 앞에도 있어요?
안 돼!
아니, 차 타고 도망가요. 차 타고 그냥 구상 있으면 드시고.
없어. 차가. 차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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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채요. 저.
<laughs>
<laughs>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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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봇, 차야! 안 돼!
구상 내놔!
구상, 구상, 구상.
구상 있으라.
구상 내놔. 아, 붕대밖에 없어. 수류탄, 연막탄.
붕대랑 저기 들어갔어.
안 돼, 안 돼. 총 쏜다, 총 쏜다, 총 쏜다.
정류소, 정류소, 정류소. 붕대랑.
어.
주황색 집에 두 명 있나 봐요.
몰라, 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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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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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야, 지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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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여기 엎드려가지고 살짝 맛만 보고 가도 될 것 같은데, 맛배기.
짜게, 맘.
엎드려야 됩니다. 엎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아, 치크패드라니. 아, 의료용 키트.
아이샤.
나이스.
좋은데, 여기?
그것만 먹은 것만 해도.
어, 여기 바로 앞에.
아! 아!
아, <laughs>
들켰다!
나이스.
아니야.
수류탄! 1번 드시고. 그럼 1대1인데 저것만 잡으면? 저희 같이 있을 거예요, 근처에 그러면.
아마 주황색 집에 두 명 다 있을 거예요.
저 확킬 찍으시는 거.
어딨어?
그 담벼락 안에요. 하나 더 오른쪽 거.
아.
어, 저기 있다. 담벼락.
거기 둘 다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두 명 다 있는 것 같아요.
와.
아니면 파파님이 그 옆집으로 넘어가세요. 그 왼쪽 담벼락 넘어서.
없어. 나 렉 걸려, 지금 나. <laughs> 나 렉 왔어, 지금.
<laughs>
아니, 그 왼쪽 담벼락 넘어서 차라리. 왜냐면 쟤네가 넘어와야 돼요, 그러면. 더 돌아가지고. 저봐. 쓰레기 더미 위로! 쓰레기 더미 위로! 안 돼! 안 돼! <laughs>
거기 숨어 있죠. 왼쪽에. 왼쪽에. 저기 왼쪽에 있어요. 예, 나이스 샷. <laughs>
나이스. 앞에 바로 하나 더.
아니야, 아니야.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Nice.
예!
<laughs>
예! 예! <laughs>
Nice, nice.
배린이 이거 방제 지우세요, 이제.
우! <laughs>